안녕하세요, 좋은 생각입니다. 오늘 더스크랙의 치닝디핑 요걸 가지고 지난 시간에는 제가 언박싱 하는 걸 찍어 올렸는데 언박싱 하는데 상당히 시간이 많이 걸렸습니다. 상당히 시간이 많이 걸려서 원래 운동하는 것까지 이어가려고 했는데 운동하는 건 별도로 해보려고 합니다. 이 치닝 디핑의 장점은 실내에서 철봉인데 철봉도 철봉이지만 거의 복근하고 상반신 운동이 되게 많아요. 그러니까 어깨, 뭐 철봉, 철봉에 관련된 거 그런 거가 많은데 어떤 것들이 있는지 한번 그걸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뭐 물론 제가 몸이 완전히 좋아서 이걸 하는 게 아니고 몸이 안 되기 때문에 이걸 해서 몸을 만들기 위한 그런 거기 때문에 뭐 여러 가지 운동 방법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더스크랙 치닝 디핑으로 뭐 어떤 운동을 할 수 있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위에 보시면 상단 바가 있습니다. 상단 바. 어. 자, 보시면 더스크랙의 치닝 디핑에서는 위에는 pull-up bar가 있어요. 상단에 pull-up bar가 있는데 이 파이 자체가 조금 두껍습니다. 손에 잡았을 때 완전히 딱 잡히게끔 그렇게 되어 있는데 이걸로 뭘 할 수 있냐면 잡는 위치에 따라서 여기는 살짝 각이 져, 여기가 살짝 각이 져 있습니다. 이렇게 각이 져 있는, 그러면 철봉에서 할 수 있는 게 와이드 그립입니다. 와이드 그립. 자, 보시면 이, 이 형태로, 아, 여기서 자, 보여드리면 이 형태로 제가 이 형태로 해서 턱걸이를 할 수가 있죠. 이런 형태로. 이런 형태로 해서 운동을 할 수가 있습니다. 와이드 그립이라고 합니다. 와이드 그립. 요 근육은 상 어깨 쪽을 하겠죠. 어깨 쪽 어느 부위인지는 모르겠지만 어깨 쪽입니다. 또 여기 이제 요 안쪽을 갖다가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또 하나의 작은 방법은 이쪽이죠. 이쪽. 평소 운동을 하실 때는 반대쪽에서 하시면 돼요. 이게 over grip이라고 합니다. Over grip. 여기서 똑같이 하지만 아까 전에 와이드 그립과 쓰는 게 달라요. 이쪽은 아무래도 이쪽 할배나 이런 쪽을 같이 쓰지만 이거는 어깨 쪽, 어, 어깨 집이라고 해야 되나? 이런 형태로 운동을 하게 됩니다. 이렇게 하게 되는 거죠. 여기가 이제 이 형태로 over grip을 했다면 반대로 under grip입니다. Under grip. 손을 갖다가 반대로, 반대로 잡는 거예요. 반대로. 보통 여자분들이 많이 하죠. 이 under grip을 해서 똑같이 이 형태로, 이런 형태로 운동을 하게 돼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그리고 나서 이 안쪽을 잡는 게 parallel grip인데, parallel grip이라고 A, B, C가 있습니다. A, B, C 뭐 이런 형태로인데 이거는 제가 볼 때는 그렇게 중요한 게 아니야. 단지 여기서 자꾸 할 수 있다는 거. 우와! 이렇게 할 수 있다는 거, 그런 운동을 할 수 있다는 겁니다. 와이드 그립에서 over grip, under grip, parallel grip, 에이비씨 요렇게 이 pull-up bar, pull-up bar를 이용해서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 요 위에 거는 그렇게 하는 형태고, 그러면 다음, 다음은 뭐가 있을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 pull-up bar에서는 다 끝났고 pull-up bar 말고 밑으로 내려가겠습니다. 어차피 이게 pull-up bar가 제일 중요한 거라고 보시면 될 거예요. 왜냐면 어깨 운동, 철봉, 철봉에 관련된 운동을 하는 게 이게 치닝 디핑의 가장 큰 장점이라고 볼, 볼 수 있거든요. 이게 더스크랙에서 봤을 때는 이 그립감이 여기 이제 잡았을 때 이 그립감이 상당히 좋습니다. 상당히 좋아서 으아, 상당히 좋습니다. 그러면 그 밑으로 내려와서 한번 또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중간대로 왔어요. 이 중간대는 거의 딥스라고 해서 밑으로 내려왔는데, 이쪽은 뭐냐면 레그 레이즈나 아니면 딥스, 그걸 할 수 있습니다. 깊게 근육 이제 앞에 뭐야 갑바라고 하죠. 갑바를 키울 수 있는 그거하고 레그 레이즈를 해서 팔 근육으로 인해서 복근을 단련할 수 있는 그 운동을 할 수 있는데, 보통 이제 레그 레이즈를 할 때 다 해서 수직으로 만들고, 그 다음에 아니면 복근을 갖다가 다리를 들어 올린다든가 이런 형태로 해서 올려서 버티고, 정말 오랜만에 하는 것 때문에 아주 짧게 하지만 원래 이 정도만 합니다. 원래 이 정도 <laughs> 많이 못해요. 많이 못하고 막 갑자기 이제 하려고 하니까 다리 근육이 이제 뻣뻣해지는 그런 느낌이 경련이 일어나려고 하는 게 느껴지는데, 자, 이런 형태로 해갖고 조금씩 늘려가면 돼요. 그래서 이런 레그 레이즈를 할 수가 있고, 그 다음에 뭐냐면 흔히 말해서 평행봉을 생각하시면 돼요. 평행봉을 생각하시면 평행봉을 왔다 갔다 하거나 아니면 평행봉에서 자꾸 이제 쭉 내려가는 건데, 보통 이제 키가 저도 백육십칠인데 어, 백육십칠에서 할 때 요게 좀 높이가 적당합니다. 적당해요. 그래서 할 때는 무릎을 구부려 주시고 무릎을 딱 접어 주시고, 그 다음에 내려갔다가 올라갔다가 이런 형태로, 으아차, 이 형태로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딥스, 그리고 레그 레이즈를 할 수 있는 요 중간대가 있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은 팔굽혀펴기 푸시업을 할 수 있습니다. 푸시업을 할 수 있는데 푸시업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뭐 솔직히 보여준다든가 그럴 필요까지는 없지만 그래도 궁금해 하실 수 있으니까, 어디에서 뭘 하는지 궁금해 하실 수 있으니까 그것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게 이제 마지막 제일 하단에 풀업 바부터 다 이제 해와서 밑에까지 밑에까지 왔는데, 이건 푸시업, 한마디로 팔굽혀펴기인데 방법에 따라서 좀 다르겠지만 여기서 할 때 허리는 일자로 만들어 주시고 똑같이 어느 정도 깊숙이 들어가느냐 하는 운동 중에 제일 자세 나오게 하죠. 왜? 이게 제일 편하니까. 이게 제일 편하니까 그렇습니다. 아, 이렇게 해서 어, 상단 풀업 바부터 밑에 중간에 딥스, 그 다음에 밑에 푸시업까지 이렇게 했고요. 어, 이 정도 가지고 하면 기본적인 상체, 상체 운동은 웬만큼 다 할 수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기본적으로 제가 이걸 좋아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치닝디핑 같은 경우 그 우리가 직립보행을 하기 때문에 허리가 많이 눌려요. 운동을 하거나 그랬을 때 허리가 그 디스크 관련해서 협착이 생기고 그럴 수 있는데, 딥스 요기에 매달려서 아 그걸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그 허리가 협착이 되는 경우가 있어요. 마디에, 마디마디가 이렇게 눌러앉는 거죠. 중력에 의해서 장시간 서 있거나 운동을 무리하게 되면, 그러면 허리를 쭉 펴주는 게 좋은데, 그럴 때 좋은 게 거꾸로 그 거꾸로 매달리는 거 있죠. 그거나 아니면 진짜 거꾸로 매달려 있거나 이런 걸 해주시면 좋은데, 그게 안 될 때 이런 치닝디핑, 더스크랙에 치닝 디핑이 있다면 아주 간단해요. 하루에 일 분, 이 분 그 정도만 조금 해줘도 돼요. 이게 팔로 버티기가 힘드니까 팔로 하지 말고 팔꿈치를 양쪽에 대시고 그런 다음에 가만히 허리를 펴주세요. 어, 이게 다리가 닿네. 제가 키가 너무 큰가 봐요. 아니요, 그건 아니고, 자, 여기서 딱 매달려서 허리 힘을 쫙 빼주세요. 그러면 허리에 힘을 쫙 빼면 어떻게 되면 허리가 쭉 늘어난 게 느껴집니다. 아이고, 뱃살 나오네. 이런 형태로 허리를 쭉 펴주면 허리가 눌렸던 게 쭉 펴지는 느낌이 나요. 그렇다고 실질적으로 막 쭉 늘어나냐, 그건 아니고 그 느낌이 나서 그 어떤 디스크를 누르고 있던 그 허리에 마디마디가 눌려져 있던 게 살짝 늘어나면서 그 압박 가는 게 좀 완화가 되는 게 느껴져요. 그래서 이 더스크랙의 치닝 디핑을 하시면서 프로바를 이용을 하시면서 가끔은 잠깐 잠깐은 허리를 긴장을 눌려 있던 걸 갖다 좀 풀어주는 그런 형태로 활용을 해도 좋을 것 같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더스크랙의 치닝 디핑을 가지고 어떤 운동을 해야 되는지, 그리고 운동하는 걸 잠깐 잠깐 보여드려 봤습니다. 뭐 이게 저의 제가 아주 뭐 프로 선수급은 아니지만 어떻게 운동을 해야 되고 뭐 이런 건 더 자세한 자료를 검색을 해보시면 될 것 같고, 더스크랙의 치닝 디핑을 갖다가 이용을 하고 운동을 어떻게 하는지 간략하게만 보여드려 봤습니다. 어, 여기까지 뭐 보여드려 봤고, 더 자세한 내용은 뭐 글로 쓰거나 아니면 궁금하신 거 남겨주시면 제가 더 뭐 얘기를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참고로 이거 할 때 그 고무 밴드 있어요. 그 밴드, 밴드 같은 걸 이용을 하시면 조금 더 운동하기에 그 막 굉장히 무리하지 않고 조금 도움을 받으면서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밴드를 같이 이용하시는 것도 좋은 방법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사소한 운동이고 집에 이제 어찌 보면 빨래 건조도가 될 수도 있는 치닝 디핑이지만 꾸준하게 운동을 해서 자기 건강 관리를 해주시는 건 가장 최고라고 생각합니다. 진짜 행복하게 살아가기 위해서는 내 건강이 가장 중요하죠. 내 건강이 중요하고 가족의 건강이 중요하면 구성원이, 가족 구성원이 건강하게 산다면 아주 행복하게 살 수 있는 초석을 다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며 요 영상을 마무리 해봅니다. 이상 좋은생각 황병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오, 이거 아우, 좋아 좋아.